저 키링 주세요. 드릴게요.
파일이 있다.
아, 진짜요? 뭘?
예, 이쪽으로 나와세요. 됐어요. 이쪽으로 더 오세요. 됐지? 게임 산업이 성장하면서 어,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들, 그리고 게임을 만들고 싶어하는 사람들, 게임 산업에서 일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원래 가지고 있었던 낭만이라는 게 있었어요. 네. 그 낭만이 일을 하면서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 어, 점차 옅어지고 아, 사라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말로 표현하기 참 어렵습니다만 그 우리가 갖고 있는 각자의 낭만들을 어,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장소, 커뮤니티를 통해서 다시 복원하고 어, 좋은 게임들을 만들기 위한 어떤 가치의 어떤 상징으로서 낭만이라는 어, 표현을 쓴 거고요. 이, 이런 낭만 게임 청년단의 활동들을 통해서 게임 쪽에 조금 더 우수한 자원들, 그리고 게임에 정말 열심히 열정을 가지고 노력하는 친구들이 어, 산업에 들어와서 어, 함께 성장하고 함께 일할 수 있는 구조를 선배가 만들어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에서 시작을 하게 됐죠.
리마인드 하실 때 화장실 다녀오시면
협회랑
네,
저희 그 창단식 시작하기 전에 낭만게임 청년단 창단식에 참여해주신 우리 게임 그 청년단원 및 멘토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일단 저랑 비슷한 청년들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정석희 멘토님께서 좋은 기회 주셔서 이렇게 단상에도 서볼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았습니다. 일단 오프라인에서 하지 못하는 행사들을 온라인에서 꾸려나갈 예정이고요. 그 안에서 최대한 열정적으로 다 같이 이렇게 으쌰으쌰 해서 다른 커뮤니티에 귀감이 될 좋은 게임 커뮤니티를 운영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획서 만드는
기획
그래서 스펙과 이제 무게를
만들어 놓은 거를.
현재 여름 동안에 게임 프로젝트 하나만 진행을 한 상황이고, 앞으로는 이제 게임 프로그래머로서 포트폴리오를 쌓기 위해서 이제 준비를 해나가고 있는 과정 중에 있어요. 그런데 이번에 정석희 대표님과 또 다른 프로그래머 분들과의 이제 멘토링을 통해서 어, 포트폴리오의 방향성 자체를 이제 좀 되게 자리를 좀 잡게 된 것 같아요. 이제 공부를 함에 있어서도 뭐 에이아이를 어떻게 바라보아야 하는가라던가 코딩 쪽이 아니더라도 취업을 할 때 어떤 점이 강점이 되고 이제 저만의 강점을 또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가, 이런 점들을 많이 배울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정석희 대표님이 굉장히 인재 양성에 진심이시더라고요. 그래서 막 저희한테 개인적으로 연락도 하라고 해주시고 하셔서 되게 믿을 수 있는 멘토분들이 정말 많이 생긴 것 같아서 되게 마음이 든든했습니다.
제가 이번에 이렇게 공부를 하고 또 취업 준비하고 하면서 되게 에이아이랑 관련해서 이번에 되게 궁금한 게 많았었는데 이제 멘토링 선생님들께 질문하고 대답을 들으면서 좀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서 정말 좋았습니다.
대표님께서 방향성을 제시해 주시기를 이 학년 때부터 게임잼이나 이런 활동에 좀 많이 참여하라고 조언을 주셔서 그 조언 바탕으로 낭만게임 청년단에서도 훨씬 더 활동을 좀 적극적으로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낭만게임 청년단을 이제 같이 하시는 분들과 함께 또 네트워크를 다져가면서 또 저의 어떤 게임 커리어로서의 좀 여러 많은 기반을 다지고 싶습니다.
근데 기획의 차이는 뭐냐면은 요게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기획서랑 사양 일반적인 기계 제작이나
사실 어떻게든 좀 더 유연하게 상황을 받아들이고, 아, 회장님이 좋은 취지로 함께 하자고 해가지고 그 의견에 굉장히 공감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참여하게 됐어요.
저도 한 이제 이십몇 년간 게임 업계에 있었는데 이제 앞으로 게임 쪽을 만들고 싶어하고 이거 좋아하는 학생들에게 어, 도움을 좀 주고 싶다. 나도 이제 무언가를 어, 나눠줄 때가 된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서 네, 참여하게 됐습니다.
저희 사제지간이고요. 제가 처음 게임 회사 다니기 전에 제 학교 다닐 때 저희 교수님이십니다.
어, 예전에 어, 개발자협회 시절에도 좀 안면이 있었고요. 그 이후에 어, 대학원에서 같이 수업을 받았던 네, 인연이 있습니다.
멘티분들 만나면 굉장히 리프레시 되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해줄 수 있는 다양한 역할들을 그분들에게 줄 수 있어서 너무 좋고요. 보고 있으면은 너무 저 어릴 때 생각 많이 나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어, 굉장히 다양한 분들이 와서 진짜 연령도 그렇고 원하는 게 다 다르더라고요. 근데 전체적으로 어, 보면은 취업과 그리고 인디게임을 개발하면서 있었던 기획적인 문제들, 이런 것들을 얘기를 하셨는데 어, 누구의 질문을 듣고 답변을 하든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부 도움이 되는 질문이었고, 네, 답변을 하면서도 어, 다른 거를 원하시는 분들에게도 가급적이면 닿을 수 있도록 좀 신경을 썼고요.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계속 질문에서 질문이 꼬리를 이어서 네, 나왔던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고 다음에도 아마 다들 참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약 칠십 명 정도가 모여서 창단식을 개최했고, 멘토와 멘티 그리고 운영진들이 어울려서 낭만 게임 멘토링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시작을 했어요. 이 모습들을 제가 관찰하고 쳐다보면서 아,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들을 만나게 되었다라는 청년들의 목소리를 너무나 넘치게 듣게 되었습니다. 아마 영상들을 통해서 아마 여러분들도 현장에서 확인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러한 프로그램들이 온라인에서 그리고 오프라인에서 지속적으로 개최하는 것을 위해서는 아무래도 선배 게이민들의 도움이 필요하겠죠. 물론 그런 도움이 많지 않다라고 하더라도 저는 계속 이 일을 해 나갈 것이고요. 그리고 특히 여기의 주인공은 청년들이죠. 우리는, 멘토들은, 선배들은 이들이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어떻게 하면 어, 잘 성장할 수 있을까에 대한 도움과 지원을 하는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요. 너무 고맙습니다. 이렇게 자원봉사하는 심정으로 와서 청년들에게 자신의 지식을 공유해 주신 멘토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제가 건강하고 어, 이 업계에 있는 한 이 프로그램을 계속 어, 지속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어, 많이 도와주십시오.